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에프피에스에는 거의 필수인 모드, 바로 인질 모드 아십니까? 어, 서든 어택에도 인질 모드가 있고요. 레인보우 식스 레식에서도 인질 모드가 있죠. 레식을 거의 비슷하게 만든 인질 모드가 있다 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어, 정확히는 제가 의뢰를 하고 부탁해서 만들어주신 인질 모드예요. 자, 한 분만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분만 여러분들 간단하게 설명해드리고 한 분만 초대. 자, 한 분만 들어주셨는데요. 이거는 이제 인공지능을 넣어주셔야 돼요. 인공지능. 인공지능, 여기서 이제 인질이에요, 이 자식들이. 여기서 인질로 어울리는 사람은 토르비욘이죠. 자, 토르비욘 여기 맨 밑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시면 바로 됩니다. 자, 제가 이 공격이에요. 제가 공격. 그리고 공격에 있는 여기 첫 번째 있는 사람이 궁극기를 누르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풍원이가 인질이고요. 자, 그럼 이 상태는 뭐냐면은 바로 드론이에요. 드론. 드론이 있잖아요. 레식에도 시작할 때 드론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편집자님이 참고자로 만들어 주실 텐데, 어, 이거야. 이게 드론이에요. 이거, 이거. 자, 이게, 이게, 이거, 그 내가 한 대만 맞으면 부셔져요. 이렇게, 이렇게. 한 대만 맞으면, 한 대가 아닌 것 같지만 내가 잘 못 맞춰서 그렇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드론이 부셔집니다. 그래서 제가 인질을 찾으면은, 아, 여기 있구나. 이러면 이제 제가 인질을 찾았다고 뜨죠? 그러면은 우리 팀 전부한테 상대 인질이 어디 있는지 나오게 됩니다. 자, 이제 인, 이제 드론이 아니라 실제 게임이 시작됩니다. 실제 게임이 시작되면 저기 타겟이 있다고 떠요. 또 우리는 저 이제 타겟을 가져와야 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타겟을 가져와 볼게요. 자, 타겟을 가져오면은 얘가 저를 따라와요. 이렇게.
반갑다.
귀여워요.
끼끼귀요미.
자, 이때는 제가 속도가 조금 느리고 스킬을 못 써요. 그리고 여기까지 데려오면은 제가 처음 시작했던 그 맵으로 돌아오면은 제가 승리하게 되는 거고, 이 수비팀은 지키면 되는 겁니다, 인질을. 자, 이렇게 하면은 이기는 거죠. 참고로 레식 인질 모드랑 똑같아요. 죽으면은 안 태어납니다. 죽으면은 안 태어나요. 자, 그럼 이 인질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다 각자 능력이 있다고 보면 괜찮죠. 얘는 sniping, 얘는 뭐 근거리. 어, 이거, 이거 레식에도 방어맨 한 명 있어. 방어맨 한 명. 어, 방어맨 한 명 있거든. 나 방어맨을 자주 했었어요. 방어맨을. 자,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면 이제 인, 이제 이렇게 찾으러 가는 거예요. 드론으로. 드론으로 인질 어딨나 찾으러 가야 돼요. <laughs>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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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드론, 드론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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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아씨, 어, 저 찾았다. 낙지빵님이 찾았어. 자, 그럼 이제 연습 전투가 끝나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참고로 이거 팀 킬 가능합니다. 이런 비매너예요. 알겠죠? 이러면 비매너입니다. 예, 이런 비매너예요. 팀 킬하면 비매너예요. 팀 킬 하시면 안됩니다. 비매너. 인질 죽여보셈. 죽으면은 이제 죽인 사람이 지는 거예요. 저희가 인질을 죽이면은 저희가 지고, 상대가 인질을 죽이면 상대가 집니다. 다시 이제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타깃이 있거든요. 좋았어. 방패맨 뒤로 따라가면 돼. 방패맨. 오우! 오우! 아하!
아하! 잠깐만, 이거 타겟 가져올 수 있나? 확인해야 돼, 확인해야 돼. 생각해보니까. 아, 확인해봐야 돼. 맞아, 맞아, 맞아. 아, 가져올 수 있다, 가져올 수 있다. 빨리 가져와요, 가져와! 인질 가져와, 인질! <laughs> 토르비욘. 뭐지? 나는 뭐하는 역할이지? 오, 이거, 이거 가져오면은 상대가 네 명 살아있어도 이렇게 한 명만이라도 인질 이렇게 가져오면은 이기는 거예요. 상대 쫓아오지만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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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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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어? 이거 타겟을 죽이신 것 같은데, 어떤 분이? 어떤 분이 타겟을 죽였네. 아, 이러면 우리가 이득이에요. 상대가 인질을 죽였기 때문에 우리가 이득입니다. 제대로 가자, 얘들아. 이제 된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제대로 가자. 인질을 구출한다. 어, 나 체력 회복해주면서. 어, 이거 좀 어려운데 약간? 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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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laughs> 잠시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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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미안해! <laughs> 아, 이거 비매너가 아니라 갑자기 앞에 나타나가지고 그래요. 다 갑자기 앞에 나타나가지고. 전략을 짜자. 그래. 다 솔저 가자. 다 솔저. 다 솔저 가자. 다 솔저. 그래서 갑시다. 이렇게 농락하는 맛도 있죠. 드론으로. <laughs> 이 드론은 <laughs> 농락당했어. 저기 인질 저기 있고요. 인질을 인질 발견은 잘하네 우리 팀이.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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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뭐야? 아니, 뭐야! 돼지야! 저 메인은 왜 저러고 있어요? 비보이 하고 있어, 메인은. 야! 돼지야! 야, 야, 너, 너까지 죽으면 어떡해! 이겨야지! 이렇게 된 거! 아이고, 이거 지겠다, 지겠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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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와, 나이스! 설마 이걸 네 명 다 잡고 인질을 구출하는 거 아니야? 이거 무슨 라이언 일병 구하기도 아니고 혼자 다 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아, 다 인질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인질 쪽에 분명 토르비언이 있을 거야. 바스티온이랑. 쟤네는 존버하고 있을 거야. 오, 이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그냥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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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나이스! 와, nice, nice, nice. 세 명 남았다, 세 명, 세 명. 아, 네 얼굴 화이팅! 네 얼굴! 나이스! 두 명 남았어, 두 명! 두 명! 할 수 있어! 네가 인질을 구하는 거야! 네가 인질을 구하는 거야! 네 얼굴! 네 얼굴! 어머, 기분 나쁜데? 네 얼굴! 네 얼굴! 네 얼굴! 어. 잠깐만! 그거 인질이야! 그거 인질이야! <laughs> 인질을 왜 죽여? <laughs> 아니, 인질을 왜 죽여?
아, 인질 왜 죽여. 이 바보야. 내가 수비해보자. 내가 수비. 안되겠다. 내가 수비해보자. 좋았어. 우리가 이제 우리가 수비해봅시다. 우리가 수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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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go go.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저거 빨리 가야 돼. 애들 못 오게 빨리 가야 돼. 오, 나이스. 아, 찾았네. 타겟 벌써. 에라이. 아! 아! 쏘면 어떡해. 쏘면 어떡해. 진짜 쏘면 어떡해. 알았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봤어요. 그만해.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에이, 타겟 타겟 타겟. 뭐야, 우리 한 명 죽었어. 이러면 극도로 불리해지죠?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아, 이거 이거. 야, 한 명 줄이니까 밸런스 비슷하네. 아, 한 명 죽이니까 밸런스 비슷하네. 아, 그러면은 이번에는 내가 인질해볼게. 이번에는 내가 인질할게. 살려줘! 살려줘! 나 인질이야! 살려줘! 어! 살려줘! 아, 잘 왔어. 여기에 지금 바스티온 세 마리랑 솔저 한 마리가 있거든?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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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개 무섭게. <laughs> 야! 야, 무섭게. 왜 그래? <laughs> 저, <laughs> 뭐해, 무서워. 무서워요. 아, 무서워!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어, 죽이나 쉽게? 어, 나 아파. 야, 나는, 나는 때리지 마! 솔저, 거기, 나 도와주시는 분들, 나, 나는 때리지 마세요. 야, 좀 무섭다, 총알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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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해, 조심해. 나 맞는다. 어, 어, 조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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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죽이면 어떡해. <laughs> 아니, 나를 죽이면 어떡해. 자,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레식 모드를 해봤는데요. 아직 이게 조금 초기 버전이라서 처음에 버그를 잡고 이런 규칙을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확실한 거는 정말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심심하면은 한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 레식 모드, 아니죠, 인질 모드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